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저는 그냥 수능 끝난 고삼이에요.
수능 끝난 고삼이라고요? 어, 근데 지금 기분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서,
아, 지금 너무 쑥, 아, 너무 쑥스러워요.
어, 수능 끝나고 내일 수능 시험에서 나오는 지금 상황의 고삼의 심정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그냥, 어, 일 년간 열심히 했으니까 그냥 결과 그냥 무덤덤하게 기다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 열심히 하셨구나. 아, 진짜 고생 많았어요.
어, 네, 감사합니다. 제가요, 이렇게, 이렇게 수험 기간 동안요.
음, 음.
제가 꿈이 있었어요, 꿈이. 꿈이, 확실하게 꿈이 있어가지고요.
무슨 꿈이에요?
아, 저 선생님, 교사 되는 게 꿈이어가지고요.
음, 나중에 공신 돼야겠다. 여기서 멘토링 하다 보면,
아, 네네.
어, 굉장히 선생님 꿈과 가까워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포스트잇에 막 이렇게 책상 위에 이렇게 붙여나가면서, 아, 내가 그 교사가 꿈이니까 이걸 위해서 내가 정말 열심히 해야겠구나, 막 이렇게.
어, 진짜?
진짜 부모님은 제가 공무원 되기를 되게 원하시거든요. 네, 싫었거든요.
아니, 지금 선생님도 공무원이에요.
네. 아니, 아니, 그, 그런 공무원 말고 약간, 네, 좀, 그 행정 쪽? 네, 그걸 원하셔가지고, 네.
어, 선생님도 행정적으로 많이 하세요.
그,
아, 진짜 아예 장학사로 빠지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그러니까 가르치는 거 말고, 꿈이 그렇게 있으신 거 너무나 멋지고요. 그래서 고민이 뭔가요?
네. 제가요, 아니, 근데 그거까지 다 좋았어요. 다 좋았는데, 이게 수능 이렇게 끝나고 나와가지고, 이게 되게 허탈한 거예요. 아니, 내가 고작 이거, 이거 하나 때문에 <laughs> 삼 년을 이렇게 했구나, 이러고 하는데, 천천히 이게 흐려져 가는 거예요, 꿈이. 이게, 내가 왜 이거 왜 하려고 했지? 아니, 분명히 이게 꿈이었는데, 이렇게 꿈이 갑자기 흐려지고, 이제 갈피를 못 잡겠는 거예요.
음,
주변 사람들도 수험생들을 이렇게 교사를 원하는 이유가 가장 많이 이렇게 접한, 접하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교사를 하고 싶은 게 그런 이유일 수도 있다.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막 그걸로 가지 말라 이렇게 하셨거든요.
어, 교사를 목표로 공부를 했는데 허탈해지고, 아, 교사를 꿈을 계속 가져야 될지 안 가져야 될지 때려쳐야 될지 모르겠다.
그 이렇게 수시를 이렇게 썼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사범대가 높아, 너무 높아진 거예요, 진짜. 이렇게 예전에는 이 정도면 갔었는데 성적이 올해는 이렇게 훨씬 높아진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넣긴 넣었는데 이제 거의 떨어질 위험 가능성이 너무 큰 거예요. 아, 진짜 이게 교사를 하려면 내가 재수를 해야겠구나. 재수를 해, 해서 이렇게 교사를 해야 하나 싶기도 하고.
사범대 점수가 너무 높게 나올 것 같아서 커트라인이 재수를 해야 될지가 벌써 고민이라 이건가요? 아, 교사 해가지고 궁극적으로 원하는 게 뭐예요?
음, 그냥 아이들이랑 같이 있고 이게 어, 가르치는 것도 좋아하고 애들 상담을 해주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어서 그래서 하려고 했어요, 처음에는.
그럼 뭐 청소년 상담사 이런 것도 같은 맥락 아니에요? 그것도 가능한 거예요?
에, 근데 그러기보다는 그냥 가르치는 직업을 좀 하고 싶었어요.
그럼 학원 선생님도 되- 괜찮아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과외 선생님도 괜찮아요?
음, 모르겠어요, 잘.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바뀌어도 돼요. <laughs> 엄청 젊잖아요. 대학을 가면은 되게 많은 경험을 하게 돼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요. 그리고 다양한 지역에서 올라온 친구들도 있고 뭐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들과 교류하면서 느끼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뭐 전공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기도 하고 따로 뭐 동호회 같은 것들 참여할 수도 있고 이걸 다양한 것들을 하면서 생각이 바뀔 수도 있어요. 여기에 평생 해야 될 걸 여기서 결정짓는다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근데 진짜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제가 진짜 원하는지 아니면 진짜 가까워서 이러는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뭐 어떤 일을 하고 어떤 거에 고충이 많고 뭐 할 때 보람이 크고 뭐 이런 것들을 실제 그 현직에 있는 선생님과 대화를 깊이 있게 나눠본 적이 있어요?
네. 네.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하고 싶은 마음이 더 막 강해졌어요?
선생님, 근데 그때 선생님은 그냥 자기가 교사지만 추천 안 한다고 절대로 이거 함, 해봤자 될 게 없다고. <laughs> 자기가
아, 장단점을 이렇게 알려준 것도 아니고 선생 할 짓이 못 된다. 아니 얼마나 말을 안 들었길래 <laughs> 선생님이 이 정도로.
진짜 좋아, 좋아하는 선생님한테도 얘기 나누고 여러 선생님한테도 나눠봤는데
그래요? 어, 그 선생님 좀 그렇다. 어떻게 선생님 꿈을 가진 제자한테 선생님 정말 직업 이거 할 게 못 된다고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지?
선생님이 저랑 똑같은 선배가 계셨대요. 근데 선배가 교사 꿈을 달려갔는데 그 과정에서 이렇게 실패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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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자기한테 와가지고 선생님 저 어떻게 해요? 막 이러고 있으니까 너도 그렇게 될 가능성 크지 않을까?
음.
<laughs> 네.
첫 번째는 사범대를 가서 그 공부를 하면서 다른 길을 갈 수도 있어. 서울대 사범대 졸업해서 선생님만 안 하면 다 성공한다고. <laughs> 아, 뭐 우스갯소리로 뭐 그런 말들이 있는데 이게 저는 좀 이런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지만 저는 진짜 경험해봐야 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 분야에 대해서 다양한 선생님들 만나보고 하다못해 간접 경험으로 그렇게 해보고 아니면 직접 선생님 돼보는 게 가장 확실해요. 안 돼보고서는 진짜 절반밖에 모르거든요. 그래서 지금보다 더 구체적으로 실제 현장에 가보고 선생님 뭐 이제 졸졸 따라다니면서 생활이 어떤지를 진짜 돈을 주고서라도 좀 정보를 얻었으면 좋겠고요. 잘 알아야 된다니까. 사범대 간다고 선생님 된다?
네.
그 비중이 얼마나 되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네네.
공신 멘토 중에 예전에 지구과학 교육과, 서울대 지구과학 교육과 공신 멘토가 있었어요.
네. 네.
서울 지역에서 지구과학 교육과 선생님 그 당시에 일 년 티오가 몇 명이었을까요? 한 명이 한 명, 티오가 한 명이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서울대 지구과학과 교육과의 전원이 다 시험을 봐도 한 명 뽑힌다는 소리예요.
네. 네.
아, 최소한 이런 정보는 알아야지. 이 꿈을 향해서 계속 공-, 몇 시간을 대체 공부를 하는 거예요.
네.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여기 할애하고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이게 결정되면은 선생님으로 거의 평생을 살아갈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그 부분을 좀 더 찾아야 될 것 같고요.
네. 이거에 네.
두 번째 뭐냐면 뒤를 돌아보면 안 돼요. 한동안은. 제, 제가 지금 밤마다 막 이렇게 방송 켜고 상담하고 이런 것도 하고 강의도 찍고 공신 뭐, 어, 창업해가지고 소셜벤처 뭐 비영리 민간단체 운영하고 있잖아요. 제가 이걸 하면서 아, 이게 내 길이 아닌가 이런 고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빠를 뭘로 보는 거예요?
네. 아,
아, 당연히 했죠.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저는 일부러 안 했어요. 솔직히 까놓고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말씀드리면 제가 처했던 상황. 뭐 어쨌든 서울대학교라는 좋은 대학교 나왔어요. 그것도 공대. 그리고 취업이 거의 가장 잘 된다고 한다면 기계공학, 기계항공공학부. 또 교육봉사활동 좀 형편 어려운 친구들 도와주는, 막 사고 쳐가지고 자퇴하고 뭐 퇴학당하고 뭐 이런 친구들부터 해가지고 저는 이게 너무 보람되고, 어, 엄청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군대 갔다 오고 나서 동아리를 만들었는데 그 이름이 공신이에요. 공부를 신나게 하길 바란다는 뜻. 그리고 나서 이 활동을 동아리를 만들어서 이 동아리가 또 나름 되게 잘 됐어요. 저 열심히 했거든요. 그러다가 졸업할 때가 됐는데 보통 그러면은 이 활동 접고 이제 졸업해야 되잖아요. 실제로 저는 되게 많은 멘토링 이걸 하면서 제가 잘할 수 있다는 생각도 들었고 이걸 함으로써 제가 되게 행복해진다는 느낌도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하는, 예를 들어 후배님은 선생님이라는 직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분야에 대해서 되게 많이 좀 조사를 했어요.
네.
그 실제로 제가 어떤 형태로 이걸 나중에 운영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찾다가 사회적 기업이라는 걸 그 당시 알려지지도 않은 형태를 발견하게 됐어요. 해외 사례만 있을 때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사회적 기업이 뭔지에 대한 개념조차도 책도 없는데 중앙도서관에다가 영어 원서 있어요. 사회적 기업에 관한 영어 원서. 이 책이 지금 도서관에 없는데 서울대학교 그 중앙도서관이 대학 도서관 중에 제일 큰데 거기에도 없는 책이에요. 이것 좀 구해주세요 해가지고 그게 왔어요.
어,
그래서 사실은 그때는 외국에서 책을 사고 이러는 게 거의 좀 힘들었거든요. 서울대학교에서도 그렇게 도서관에서도 바로 책이 안 들어오는 그런 책이었기 때문에, 아, 그래서 교육 쪽에 어떤 사회적 기업으로 운영하고 있는 그 실제 미국의 대, 굉장히 대표적인 사회적 기업, 어, 시작부터 어떻게 운영했는지를 파악을 했어요. 어느 정도까지는. 이 정도로 어느 정도 저는 조사를 했고요.
네.
그래서 아, 이게 도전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또 창업한 것도 아니고, 어, 공모전 같은 어떤 소셜벤처 경진대회라는 게 처음으로 생겼거든요.
그 대회를 참가를 했어요.
네.
거기서 수상을 했어요. 당시 뭐 제가 열심히 그동안 해왔던 경험도 있었고, 뭐 이 활동에 대해서 제가 아는 것도 많았어요.
네.
청소년에 대한 이해도 좀 많이 알고 있었고, 교육에 관해서 관심도 많았, 제가 교육학과 전공 수업을 들었거든요. 저는 기계항공공학부라는 공대생인데 교육학과 전공 수업을 들었다고요. 그리고 교육학과 전공 수업을 되게 열심히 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거 배운 거를 이 학생들한테 써먹어야 되니까 되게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전공 수업 막 하고 막 학점 사 점 영 나오고 이랬단 말이에요. 교육에 대해 어느 정도 이제 공부도 했고 실제 현장 경험도 누구보다 많았어요. 이미 오 년 이상, 오 년이 뭐예요? 오 년은 훨씬 넘었었죠. 그 상태에서 이제 어, 소셜벤처 경진대회 뭐 사학계획서도 쓰고 해가지고 그때 저희가 대상 받았어요.
네.
그 상이 뭐냐면은 장관상이었어요. 육백 개 넘는 팀이 참여했는데 그 중에 일 등 했다고요. 그래, 그리고 난 다음에 아, 본격적으로 이제 진짜 질러야겠다. 제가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취업이 안 되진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뭐 현대자동차, 삼성전자 뭐 이런 게, 이런 기업들이 되게 막 치고 올라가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어, 구인 되게 많이 할 때였거든요.
네.
취업이나 이런 거를 하지 않고 유학이나 이런 것도 아니고 한마디로 교육봉사하겠다고, 무슨 공부방 이런 거 비슷하게 운영하겠다고 제 친구들이 다들 미쳤다고 이야기는 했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굉장히 나름대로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경험도 많이, 많았었고 그땐 두려움 없었어요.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저는 진짜 자신이 있었거든요. 어느 정도. 그리고 제가 또 군대를 갔다 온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었기 때문에 군대가 또 제가 해병대를 지원해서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좀 약간 눈에 뵈는 게 없었어요. 그냥 저는 다 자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남들 다 무슨 대기업 그냥 가고 어디 외국계 기업 가고 유학 가고 이러고 있는데 진짜 저희 과에서 저만 이런 어처구니 없는 길을 간 거예요. 아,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을까? 다른 친구들 이렇게 잘 나가고 있는데 나 지금 돈도 거의 못 벌고 이러고 있는 라는 생각을 안 할, 안 한다면 그 거짓말이죠. 근데 저는 공부할 때도 그렇지만 저에게 있어서 어떤 가려고 하는 길에 잡념이 들잖아요. 저는 그 생각을 진짜 제 머릿속에서 조금의 싹이라도 틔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정말 미친 듯이 뭐라도 해요. 정말 공부할 땐 미친 듯이 단어라도 정말 미친 듯이 써요. 그 생각 안 하려고. 이건 제, 저 강성태 개인이 가지고 있는 꿈이기도 하고요. 어, 공신이란 조직이 이 하나의 문장을 위해서 달려왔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다른 길을 안 보냐면요. 공신 사이트가 예전에 뭐 온라인 교육, 이게 인터넷 강의 막 이런 게 한창 뜰 때 공신도 있었거든요. 근데 공신이 더 유명했어요. 당시에는 공중파에 막 나가고 그랬거든요. 제가 이래봬도 예능 프로 엠씨였어요. 메인 엠씨였습니다. 그때 막 온라인 교육 시장 진출하려고 하는 데가 많았거든요. 근데 막 엄청난 돈을 주고 상표랑 사이트랑 팔아라. 이것 또한 비슷한 예인데 총선 때 무슨 청년 뭐 영입한다고 많았잖아요.
네.
비례대표 국회의원 이런 거 제안 오고 그랬는데 안 했다고요. 저 되게 평범해요. 제 스토리를 아시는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뭐 제가 어린 시절 어떻게 자랐고 저희 집안이 어떤 집안이었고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하느라 얼마나 힘들었고 오죽했으면 제가 교육봉사를 왜 했는지 아세요? 제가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저 같은 사람 도와주고 싶었거든요. 저같이 평범한 사람이 정말 뭐 하나라도 뭔가 제가 하고 싶은 거를 하고 뭔가 꿈을 이루고 아, 내 인생 그래도 좀 나쁘지 않게 살았네 이런 생각을 가지려면 정말 하나만 파고 파고 또 파고 이 하나에 정말 매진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해요. 자, 어쨌든 한 분야에 내가 뜻을 정했으면 뭔가 될 때까지는 좀 참고 해야 돼요.
네.
아, 이거 했더니 완전 나랑 안 맞아. 어, 선생님을 하기로 했는데 내가 목이, 목이 굉장히, 목에 무슨 결절이 나고 목이 되게 약해. 그리고 계속 떠들면 뭔가 건조해지고 막 되게 힘들어져. 천식이 있어. 이러면 뭐 아예, 아예 못할 수도 있어요. 나한테 안 맞아. 내가 할, 내가, 내가 선생님이 이 발성이나 이런 게 되게 자, 좋아야 되잖아요. 왜냐면 했던 말 계속 또 하고 하루 종일 떠들어야 돼요. 맞죠?
네.
이게 안 맞아. 그럼 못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그냥 확실하게 아니다 하면은 아닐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 그 정도가 아니라고 한다면 좀 꾸준히 해야 돼. 그래야 나, 뭐, 뭐 하나라도 쌓여가지고 다른 어떤 또 다른 길이 열릴 수 있거든요. 제가 선생님을 해라 마라 말할 수 있는 상황 아닌 건 아시죠? 그건 결국 본인밖에 정할 수 없어요.
네.
그렇게 함부로 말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다고요. 지금 좀 더 후배님이 이게 어떤 건지를 좀 더 파악해야 되고, 그리고 정해진 다음에는 아, 어느 정도가 될 때까지 정말 다른 길을 보면 안 돼요.
네. 네.
그래야 뭔가 쌓여지고 나한테 정말 어떤 값진 자산으로 남아요. 나중에도 써먹을 수 있는. 되게 많이 실수하는 게 특히 서울대생들 중에 실수한 친구들 많은데 능력이 많은 친구들 좀 그런 게 있어요. 어, 이것도 괜찮아. 뭐 이거 짤, 찔끔하다가 또 저거 찔끔하다가 에이 모르겠 또 자퇴 또 여기 또 해가지고 또 찔끔하다가 이러다 보면 결국 시간을 가고 나이 먹었는데 내가 진짜 진득하니 뭐 하나 이룬 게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부터라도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음, 공부뿐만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도 너무나 중요한 어, 과정이거든요.
네. 네.
알겠죠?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해요. 안 한다고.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하실 거면요, 그냥 하지 마세요. 그렇죠?